자, 기출문제 맛보기 해볼게요. 기출문제. 자, 역시 쉬워요. 첫 번째 문제는. 뭐 항상 첫 문제는 좀 쉽지. 실근 세 개. 실근 세 개면 삼 차고 극대극소곱이 음수다. 그지? 어, 뭐야 이거. 어. 자, 그래서 그냥 심, 그냥, 그냥 뭐 편안하게 미분해 주세요. 어, 극값 구할 거야. 기계적으로 삼과 마이너스 일이지. 그래서 극대극소의 곱 에프 삼과 에프 마이너스 일을 곱한 애가 음수가 나와야 된다. 계산은 앞에 기본 문제에서 많이 해봤죠. 풀면 답 나오겠지. 알겠죠? 넘어갈게. 팔 번. 팔 번 똑같죠 또. 삼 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세 실근. 이천삼 년도 수능이야. 역시 또 극대극소곱이 음수면 되는 거지. 삼 차고 그지? 그럼 또 편안하게 미분해줘. 그치? 그러면 x 영하고 사가 나오죠. 그러면 영하고 사가 극값이니까 어떤 게 극대고 이런 거 필요 없어. 둘이 곱한 게 음수니까. 그래서 얘만 계산해주게 되면 답이 되겠다. 얘가 에프엑스인 거야. 저기다 넣는 거야. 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구 번 해볼게. 어, 이천이십일 학년도 수능이에요. 자, 둘이 만나는 게 두 개다 이번에는. 그럼 둘이 같다라고 놓고요. 그치? 이게 근 두 개란 말이야. 그러면은 알겠죠? 삼 차식이니까 역시 마찬가지 극대극소 곱을 이용하면 돼. <clears throat> 두 개죠. 두 개일 땐 영이죠. 영. 둘 중에 하나 영이지. 자, 그럼 극대극소 해야 되니까 미분해주면 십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고 마이너스 일하고 일이지. 그래서 에프 마이너스 일하고 에프 일을 곱한 게 영이 된다. 물론 에프엑스는 이, 이거예요. 밑에 거 이거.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하고 일 넣었을 때 영이 되게 만들면 되는 거죠. 계산은 니네가 할 수 있을 것 같아. <clears throat> 자, 넘어갈게요. 십 번. 지금 계속 삼 차식이지, 그지? 극대극소 이용하는 거. 이런 게 나온다는 얘기잖아. 자, 실근 두 개래. 역시 또 극대극소 곱이 영이죠. 부호도 특별히 안 나와 있고 양수 k는 k 구하는 거니까 상관없어. 미분해주면. 자, 인수분해가 조금 더럽긴 해. 사, 이. 어. 그죠? 그러면 마이너스 삼분의 사랑 이가 극값이 될 거야. 그럼 우리가 해야 될 건 에프 마이너스 삼분의 사랑 에프 이를 곱한 게 영이 돼야 되겠다. 자, 이, 이거 지금 분수가 들어가서 계산이 쉽지 않겠죠. 이게 에프엑스야.
그치? 한번 해볼까? 네, 할 수 있겠지. 그치? 자, 삼분의 사 저기다 넣고 마이너스 삼분의 사, 이 넣고 둘이 곱해서 영이 된다. 그래서 k 값을 구하고 그 중에 양수를 구하면 되겠죠. 오케이. 자, 십일 번으로 가볼게요. 지겨워. 계속 똑같아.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일단 만난다 그랬으니까 연립하고요. 됐죠? 그 다음에 이 근이 두 개라는 거지. 한쪽으로 넘겨주고. 자, 이게 이제 우리가 이게 에프엑스예요. 얘가 극대극소가 일단 극값 구해주면 미분한 거야. 영하고 이고, 그래서 극대값하고 극소가 영하고 이일 거고요. 그래서 결국 우리 에프 영하고 에프 이를 곱한 애가 영이 돼야 되지. 근이 두 개 나오려면 극대랑 극소 곱한 게 영이죠. 이것만 풀어주면 깔끔하게 풀리겠다. 그지? 자, 넘어갈게. 자, 이천십오 학년도 수능 문제야. 자, 일단 삼 차식이 있고요. 얘랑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날 때. 물론 뭐 이런 거지. 얘랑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날 때. 그러려면 이 기울기 오짜리 직선이니까 이건 한 개 만나죠. 아니지. 여기 올라가니까 여기 두 개 만나지. 이렇게 접할 때, 그지? 마찬가지 여기 접할 때도 두 개 만나겠죠. 그래서 접할 때 찾으라는 거거든. 근데 물론 얘를 이렇게 둘이 같다라고 놓고요. 이렇게 이걸 넘기고, 그럼 삼 차식이니까 극대 곱하기 극소가 영이다. 두 근이니까. 이렇게 해도 돼. 이게 더 쉬우면. 그 다음 접하는 걸 할 수 있으면은 접하는 거 접선을 이용해도 상관없어. 그치? 기울기 오짜리 접선을 구하면 되는 거거든. 자, 근데 앞에 극대극소 이용하는 거 많이 했으니까 이번엔 기울기 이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이런 경우가 이제 어려운 문제에서는 있거든요. 자, 그러면 에프엑스를 갖다 좀 전개해서 써주자. 엑스 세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예요. 자, 미분할 거고 에프프라임엑스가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빼기 사, 여기 기울기인데 이 기울기가 오인 접선을 구할 거야. 접할 때가 근이 두 개니까, 그지? 기울기 오짜리 접선. 그러면 접점을 먼저 구해야 되는 거니까 이 식을 쓴 거야. 자, 이 식 계산해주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고요. 빼기 구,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빼기 삼, 삼, 일 빼기 더하기. 그럼 접점이 마이너스 일하고 삼이라는 거지. 결국 선생님이 여기 그림 더 그려주면, 아까, 아까 그리던 거 이어서 그냥, 그냥 그려주면 지금 기울기 오짜리 접선을 구하고 있는 거야. 많이 정도 되는 칠게요. 이러면 두 점 만나는 거 맞지? 여기도 기울기 오짜리 접선을 구하는 거야. 됐죠? 그럼 기울기 오짜리 접선이, 어이씨, 저 마이너스 일, 영이네. 그러니까 여기 접점 하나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고 이쪽 접점이 삼이라는 거지. 여기가 마이너스 일. 그죠? 뭐 정확히 그리면 이거죠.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그려지는 거지. 그럼 너무 위로 그려야 돼가지고. 오케이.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라는 거야. 자, 그럼 접점 구할 거고요. 접점이 하나는 마이너스 일 콤마고 하나는 삼 콤마지. 그럼 마이너스 일 콤마 몇인지 알려면 이 식에다 넣어주면 되는 거죠. <coughs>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 영이야. 자, 이 식에다 삼 넣어주게 되면 이십칠, 이십칠, 십이, 마이너스 십이지. 이게 접점이고 접점을 알면 접선이 구해지죠. 그래서 y, 더, y 빼기 영, x 더하기 일, 기울기는 오야. y, y 더하기 십이, x 빼기 삼, 기울기는 오죠. 그럼 y는 오엑스 더하기 오고 여기는 y는 오엑스 빼기 십오인데 빼기 이십칠 되겠지. 그래서 요게 k 값인 거지. 두 개. 그치? 양수 k 구하라 그랬으니까 오가 답이 되겠죠. 자, 그래서 좀 다르게 한번 풀어봤는데 넘겨서 아까 치면 위에 것처럼 풀어도 그게 더 쉬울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답 맞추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공부하고 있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하는 경우도 있다는 거야. 넘어갈게. 자, 십삼 번. 자, 두 개가 서로 다른 두 개의 양의 실근을 갖는다. 양의 실근과 한 개의 음의 실근을 갖는다. 자, 일단 같다니까 둘이 갖다 놓을게요. 됐죠? <coughs> 무슨 양근, 음근 얘기가 나오면 일단 극대극소를 이용할 수는 없다 그랬어. 그치? 좌표 평면에 잘 그려야 된다 그랬고 한쪽으로 넘겨서 적어주게 되면 이렇게. 그래서 이거 a랑 나중에 비교할 거예요. 얘랑. 얘를 에프엑스라 그러고요. 자, 미분해서 그림 그릴 거야. 그럼 미분해주면은 육 엑스 제곱 더하기 육 엑스 빼기 십이는 영. 극값 찾는 거죠. 그럼 마이너스 이랑 일에서 극값이고요. 그림 그려주면 좌표 평면이 잘 그려야 된다 그랬어. 자, 마이너스 이부터 넣어보자. 마이너스 이 넣어주면은 마이너스 십육, 마이너스 이 넣어주면 플러스 십이, 마이너스 이 넣어주면 플러스 이십사, 이십이네요. 이십.
자, 요 점 지나가는 거고요. 영 넣어주면 영이지. y절편이 중요하다 그랬어. 일 넣어주면은 이 더하기 삼 빼기 십이니까 마이너스 칠 나오죠. 그래서 그림, 삼 차 함수 그림 자체가 이렇게 생겼단 말이야. 됐지? 자, 이거랑 y는 a를 비교해서 두 양의 실근과 하나의 음근. 이렇게 그리면 음근 두 개랑 양근 하나지. 음근 두 개랑 양근 하나, x값. 이렇게 그려야 양근 두 개랑 음근 하나죠. 알겠지? 그래서 a가 이런 데 있어야 되는 거야. 그 경계선이 되는 곳이 요 마이너스 칠보다 위에 있어야 되고 영보단 아래쪽에 있어야 되겠지? 그쵸? 이런데 이렇게 그려줘야 양근 두 개랑 음근 하나가 나오게 되는 거지. 그래서 답은 나왔죠. a는 영보단 작아야 되고요. 마이너스 칠보단 커야 돼. 자, 알겠지? 그지? <clears throat> 자, 이런 식으로 풀면 되겠다. 넘어갈게. 십사 번. 자, 이천칠 학년도 모의평가예요. 자, 둘이 또 한 점에서 만난대. 만난다 그랬으니까 일단, 일단 같다고 놓고요. 에이제이. 자, 넘어가주면 엑스 네제곱이고 플러스 x제곱이고 마이너스 육 엑스고 더하기 이 에이는 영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사 차 함수기 때문에 뭐 삼 차 판별식이나 이런 건 이용할 수가 없고요. 그림 그려야 돼. 그래서 한쪽으로 또 넘겨주고 이렇게 상수함수랑 비교할 거야. 그래서 이쪽 그림 따로 그려주고 이쪽 그림 따로 그릴 거야 나중에. 그래서 이 그림부터 그려야 되죠. 이걸 에프엑스, 에프엑스는 나와 있으니까 뭐 얘를 뭐 그냥 얘, 얘, 얘를 할게 그냥 이렇게. 그럼 얘 그림 그릴 거야 지금. 대충 그리면 돼. 미분해주면. 왜냐면 양근, 음근 이런 게 안 나왔잖아. 그러니까 좌표 평면에 그릴 필요는 없다는 거야. 자, 미분해준 거고요. 얘 근구해야 돼요 지금. 그럼 이 엑스 세제곱 더하기 x 빼기 육이고 마이너스 이 넣어주면 영이 되네. 마이너스 이. 그래서 조립제법 쓸 거야. 그럼 이, 영, 일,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이 넣었을 때가 영이고요. 마이너스 사지, 그지? 뭔가 이상한데? 이, 영, 일, 마이너스 육. 이 내려왔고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 넣어주면 마이너스 십육. 어, 마이너스 이 넣었을 때 영 아니네요. 다시. 몇 넣어야 되지? 마이너스 일 넣어도 영 안 되는데?
미분한 거 맞죠? 사 엑스 세제곱 더하기 이 엑스 빼기 육, 그지? 일도 안 돼. 삼? 삼도 안 돼. 이거 당연히 삼이 엄청 커지니까 안 되고 일. 뭐 이 근처에 있어야 되는데 선생님 그 문제 잘 썼나 볼게요. 엑스 네제곱 더하기 x제곱 빼기 육 엑스 마이너스 이, 이거 맞아요. 사 엑스 세제곱 더하기 이 엑스 빼기 육, 이 엑스 세제곱 더하기 x 빼기 삼이네, 그지? 자, 그러면 일일 때 되죠, 이제. 그래서 일 넣어주면 영이지. 그래서 일로 하는 거고요. 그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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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이, 삼, 다시 일로 영 되는 거 맞고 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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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삼, 삼, 영이죠. 이거 지금 여기가 잘못 써져 있어서 그런 거지. 오케이. 자, 그러면은 끝났어요. <clears throat> 이게 지금 x 빼기 일이랑 이 엑스 제곱 더하기 이 엑스 더하기 삼으로 묶이는데 얘는 판별식 써주면 요거, 요거 판별식 써주면 일 마이너스 에이씨, 음수죠. 근이 없는 거야. 근이 한 개짜리야. 그럼 사차함수 그래프 개형 중에 근이 한 개짜리인 거는 사차함수 그래프 개형이 이렇게 세 종류잖아. 그래서 근이 한 개인 거, 극값이 하나인 건 얘죠, 얘. 그래서 이런 식으로 생긴 거지, 아래로. 지금 양근, 음근 얘기는 없죠. 그러니까 대충 그리면 된다 그랬고 여기가 최소값이 일일 때야, 그지? 자, 그럼 끝났네, 그지? 일 넣어주면 되는 거야. 이 식에다가 일 넣어주면 일 더하기 일 빼기 육이니까 마이너스 사 나올 거야. 여기가 마이너스 사라는 거야, y 값이. 됐죠? 그럼 y는 마이너스 이 에이 그래프를 그릴 건데요. 한 점에서 만나게 하라 그랬어. 여긴 두 점에서 만나잖아. 한 점은 여기지. 그래서 저 직선의 방정식은 여기 있어야 되는 거지. 그래서 결국 마이너스 이 에이가 마이너스 사가 돼야 되는 거고 a는 이가 답이 되겠죠. 알겠지? 그래서 연산실수하면 이렇게 좀 골치가 아파지지. 자, 그림 그리고 맞춰주고 넘어갈게. 십오 번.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방정식이 또 나왔고요. 이번엔 특정 범위가 나왔어. 여기에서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도록 해라. 자, 그러면은 역시 또 맞춰줄 거고요. 그냥 뭐 어떤 범위가 없는 게 아니면, 범위가 없는 거면 삼 차식이니까 판별식 그 극대극소 쓰면 될 텐데 어떤 범위가 있으니까 그림을 잘 그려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A랑 맞출 거예요. 상수함수랑. 그다음에 이쪽 거 그림 그릴 거고 미분해주면 영이나 마이너스 이죠. 자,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랑 영을 경계로 삼차함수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일 때 값이 마이너스 이 넣어주면 마이너스 십육, 마이너스 이 넣어주면 이십사, 팔 되겠네, 팔. 자, 영 넣어주면 영이죠. 그 다음에 영, 마이너스 이에서 이까지 하라 그랬으니까 이도 넣어줄게. 자, 이 넣어주게 되면은 팔이 십육, 이 넣어주면 이십사. 그래서 사십이죠. 이때는 엄청 크지 더. 자, 지금 요 범위에서 하는 거야. 여기서. 여기서 근이 두 개 나오게 해라. 그러면은 y는 마이너스 a 그래프랑 비교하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생기면 근이 두 개죠. y는 마이너스 a가 그 경계선을 찾아야 되고요. 자, 여기보단 아래쪽에 있어야겠지? 팔보다는 아래쪽에. 그래야 두 개가 만나죠. 영보단 위쪽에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끝났지. 마이너스 a가 영보다는 위에 있어야 되고 팔보다는 아래쪽에 있어야 된다. 그래서 a는 마이너스 팔에서 영 사이가 되겠다. 그래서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어. 자, 십육 번 해볼게. 이번엔 부등식 문제네. 자, 일단 에프엑스는 삼 지엑스 얘부터 해결할게요. 자, 에프엑스 쓰고 삼 지엑스 쓰고 넘어가 주면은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빼기 구 엑스 더하기 삼십 빼기 k 이런 식이 되는 거지. 아, 크거나 같다 써, 써야죠. 그죠? 크거나 같다. 이렇게요. 자, 그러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얘의 최소값만 영보다 크면 다 영보다 커질 거야, 이 값이. 그래서 저거의 최소값을 찾는 문제고, 최소값을 찾는 건 앞에서 배운 거야. 자꾸 앞에서 배운 거랑 혼동하면 안 돼. 앞에 걸 할 줄 알아야 할 수 있는 거지. 미분해주고 그림 그리면 되는 거지. 자, 미분해주면 극값 찾을 거고, 그럼 마이너스 일과 일에서 삼에서 극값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과 삼에서 극값이고요. 그 다음에 이 양수니까 이런 식의 그래프지. 범위가 마이너스 일에서 사까지야. 자, 그럼 마이너스 일부터 넣어볼게요. 여기다 넣어야 되는 거야. 자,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은 아, 최소값 찾아야 되는 거지 참. 음. 마이너스 일에서 사까지면은 뭐 여기 어디 있을 거고, 삼만 찾아, 여기가 최소죠. 삼일 때가.
그지? 그래서 이 최소값이 에프 삼, 여기다 삼 넣어준 거야. 삼 넣어주면 이십칠 빼기 이십칠 빼기 이십칠 더하기 삼십 빼기 k, 요게 최소값인데 요 최소값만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다 영보다 큰 거다. 알겠죠? 그래서 삼 빼기 k니까 k가 넘어가면 이런 식이 되겠네. 이게 답이 되겠지? 어, 삼이 답이죠. <clears throat> 알겠지? 어떻게 하는지? 오케이. 또 해볼게. 부등식은 최대나 최소값을 이용한다. 역시 마찬가지예요. 얘부터 정리할 거야. 자, 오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제곱 더하기 k고요. 일단 빼기, 일단 이렇게 쓸게. 쓰고 하자. 오엑스 제곱 더하기 이죠. 자, 한쪽으로 넘어가면 십오 엑스 제곱 더하기 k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됐죠? 범위도 나와 있고요. 얘 그림만 그리면 되는 거야. 얘의 무슨 값을 구해야 된다고? 지금 현재도 최소값을 구해야 되죠. 이거의 최소값만 영보다 크면 다 영보다 큰 거다. 최소값을 구하기 위해서 그림을 그려야 되고 미분해주면 십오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십 엑스는 영. 극값 구하는 거야. 십오 엑스의 x 빼기 이는 영. 영하고 이지. 그래서 영과 이를 경계로 앞에 양수인 삼차함수니까 이렇게 그려질 거고요. 범위는 영에서 삼까지야. 영에서 삼 어디 있는지 모르지만 상관없어. 왜냐면 최소값만 찾을 거니까. 최소값은 이일 때지. 됐죠? 여기다 이 넣어주는 거야, 이 식에다가. 자, 이일 때가 최소값이고요. 이 넣어주게 되면 팔, 오, 사십, 사, 육십 더하기 k 빼기 이. 요 최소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coughs> 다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다, 이런 얘기인 거지. 이렇게 되겠네. 알겠죠? 이십이보다 큰 거니까 이십이가 최소값이 되겠지. 그래서 부등식과 방정식을 푸는 다양하다면 다양하고 간단하다면 간단한 거야.